강철소방대 파이어로보와 함께하는 물건을 살 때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. 우와, 이건 무조건 사야 해.
잠깐만, 이안. 보자마자 결정하는 거야? 후회할 수도 있을 텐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어때?
뭘 생각해?
첫째, 그 로봇이 정말 너한테 꼭 필요한 거야? 그냥 사고 싶은 건 아니야? 너 비슷한 거 여러 개 갖고 있잖아.
아, 좀 달라. 이건 최신 모델이란 말이야.
둘째, 그 돈 너 친구 생일 선물 사려고 모아둔 돈 아니야? 이걸 사면 선물은 못 살 텐데.
아차, 이번 주에 친구 생일에 초대받아서 선물 꼭 사야 하는데.
물건을 살 땐 꼭 필요한 물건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해. 갖고 싶다고 모두 다 살 수는 없잖아. 용돈을 받으면 계획을 세워서 사용할 만큼 나눠 쓰면 어떨까? 그러면 꼭 필요한 물건을 살 수 있을 거야.
나도 계획을 세워서 살걸.